오십 대 이후에도 주름 하나 없이 동안인 사람들이 꼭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건 유전이 아니라 노력으로 만들어집니다. 실제로 미국 하버드 의대와 영국 옥스퍼드 대학 연구진이 젊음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분석한 결과 딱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운동, 식단, 영양제. 하지만 방법을 잘못하면 오히려 노화를 앞당길 수 있다는 사실. 지금부터 전문가들이 실제로 권하는 정확한 방법만 정리해드립니다. 일부. 운동. 몸과 뇌를 동시에 젊게 만드는 법. 많은 분들이 오십 대 이후 운동을 피곤해서 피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야말로 운동이 곧 약입니다. 첫 번째, 근력 운동은 무조건 해야 합니다. 하버드 의대 노화연구소에 따르면 근육량은 삼십 세 이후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이로 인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체지방이 증가하며 심지어 뇌 기능까지 감퇴하게 됩니다. 영국 버밍엄 대학 연구진은 육십에서 칠십오 세 그룹을 대상으로 십이 주간 하체 중심의 근력 운동을 시킨 결과 근육세포 내 미토콘드리아 활성이 삼십 대 수준으로 회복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근육이 늘어난 게 아니라 세포 자체가 젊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미국 코넬 의대에 따르면 주 삼 회 이상 근력 운동을 한 고령자는 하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기능 유지율이 삼십육 퍼센트 높았습니다. 즉, 몸뿐 아니라 뇌도 젊게 유지하려면 근력 운동이 핵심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젊음을 유지하는 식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식단은 실제로 백 세 노인이 사는 지역에서 검증된 내용입니다. 이 부 식단 블루존 장수 식사의 비밀. 장수 식사의 핵심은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이 식단은 전 세계 장수 지역인 블루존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식습관입니다. 기본은 이렇습니다. 하루 섭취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채소, 과일, 통곡물로 구성하고 단백질은 생선, 닭고기 위주로 섭취하며 기름은 올리브 오일을 사용합니다. 이천십팔 년 영국 의학저널 비엠제이에 실린 연구에서는 지중해식 식단을 사 년 이상 실천한 그룹이 심혈관 질환 발생률을 삼십일 퍼센트 낮췄고 알츠하이머 위험은 무려 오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또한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에서는 오십 대 이상 여성을 대상으로 지중해식 식단을 육 개월 적용했을 때 혈압, 염증 지표, 인슐린 저항성까지 모두 개선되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실제 식단 예시를 소개합니다. 아침은 통밀빵, 삶은 달걀, 방울토마토, 견과류. 점심은 퀴노아 샐러드, 구운 연어, 올리브오일 드레싱. 저녁은 렌틸콩 스프, 야채 스튜, 삶은 브로콜리. 포인트는 고기를 줄이고 설탕과 흰 밀가루를 철저히 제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식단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체내에서 스스로 생성되지 않는 이것들. 정확한 영양제 섭취가 필요합니다. 삼 부 영양제, 과학이 증명한 오십 대 이후 필수 보충제. 영양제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 먹으면 간에 부담이 됩니다. 전문가와 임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오십 대 이후 꼭 필요한 것만 소개드립니다. 첫째, 비타민 D. 비타민 D는 뼈 건강뿐 아니라 면역 기능, 염증 억제에 필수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는 오십 세 이상 성인에게 하루 팔백에서 천 아이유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제이에이엠에이 Internal Medicine 논문에서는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고령층은 사망률이 유의하게 높다고 밝혔습니다. 둘째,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혈관과 뇌 건강을 동시에 지켜주는 필수 지방산입니다. 제이에이엠에이 네트워크의 이천이십 년 메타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를 하루 일 그램 이상 섭취한 그룹은 알츠하이머 발생률이 이십칠 퍼센트 낮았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감소했습니다. 주의할 점은 중금속 검사를 통과한 고품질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셋째, 코엔자임 큐텐. 코엔자임 큐텐은 세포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는 물질로 노화로 인해 자연 감소합니다. 일본 도쿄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는 오십 대 여성이 코엔자임 큐텐을 십이 주간 백 밀리그램씩 복용했을 때 피부 탄력, 피로감, 집중력에서 유의미한 개선이 나타났습니다. 넷째, 프로바이오틱스. 장 건강은 면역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합니다. 네이처 리뷰 마이크로바이올로지에 따르면 고령자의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높을수록 노인성 질환 발병률이 낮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마그네슘, 비타민 B군, 아연은 혈압 조절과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약을 복용 중인 경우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 선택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영양제들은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속도를 늦추는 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 이 순간 아주 사소한 선택입니다. 매일 이십 분의 운동, 하루 세 끼 중 하나만이라도 바른 식단, 영양소 결핍을 채워줄 정확한 보충. 오십 대는 끝이 아닙니다. 진짜 인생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내일을 바꾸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